안녕하세요. 김선미 원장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쿠룬타 치유요가 워크샵을 부산에서 진행합니다. 음, 사실 저희 요가원에서 어, 가장 많이, 어, 분들이 선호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메디컬 요가입니다. 어, 그건 도구를 사용하는 요가는 하지만 요즘 유행하는 현대식 도구가 아니라 인도에서 쓰는 전통 테라피 도구예요. 우드로 된 쿠룬타라든가 뭐 bolster 여러 가지 친환경적인 도구로 진행하는데, 대부분의 어떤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냐면은 몸이 상당히 뻣뻣하거나 그리고 근골격 쪽에 문제를 좀 갖고 계셔서 밸런스가 상당히 안 맞으신 분들이 있죠. 예를 들면은 뭐 허리 협착이라든가 초기 디스크라든가 또 뭐 어깨 등의 어떤 문제점 긴장감, 일자목, 거북목 다양한 케이스들이 많은데, 어, 이번에는 저희가 특별히, 어, 우드로 된 쿠룬타 치유요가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다양한 도구들이 있지만 도구마다 특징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쿠룬타는 나무로 된 거기 때문에 처음에 약간 딱딱함에 긴장감을 줄 수 있는데, 우리가 아마 그런 도구를 사용해 보시면 알겠지만 그 단단함이 우리 마음의 몸에 안정감을 줍니다. 그리고 안정감은 편안함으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상당히 긴장감이 있거나 또 불안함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도구가 주는 어떤 안정감과 편안함으로 릴렉스를 좀 경험을 하게 돼요. 그리고 자기 몸에 대한 집중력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딱딱한 도구가 우리 몸의 신경계와 근육을 적절하게 바르게 자극을 하거든요. 근데 그 바른 자극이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갖고 오냐면 바른 순환감과 그리고 혈류 쪽이라든가 신경계의 정상화를 가져와서 심신의 안정과 편안함을 경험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지금 우리 여기저기서 어떤 도구를 쓰는 어떤 프로그램들 많이 하지만 이런 딱딱한 쿠룬타를 사용하는 분들은 극히 드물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나름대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또 그걸 많은 분들이 임상으로 좋은 결과를 갖고 왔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많이 문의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상 미루다가 이번에는 부산에서 어, 쿠룬타 치유요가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부산 영도에 있는 저희 김선미 자연치유요가 지부거든요. 나를 위한 치유요가원이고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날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집중도 있게 진행합니다. 어, 지금도 계속 저희가 접수를 받고 계시고요. 대신에 인원이 한정이 되어 있어요. 열세 분까지만 접수 가능합니다. 선착순이고요. 그리고 지금 그 프로그램 안에서 어떤 분들이 대상이 될 수 있냐면 당연히 이제 어떤 치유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지금 많은 분들을, 어, 치-, 요가 치유로 경험하시거나 아니면 치료를 하시려고 하시는 선생님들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특히나 개인 레슨이라든가 소그룹으로 진행하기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조기에 어, 신청하신 분들한테는 수강료의 할인 혜택도 받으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일정이나 여러 가지 진행 사항은 저희 유튜브 공지에 보시면 되실 거고요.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